시작해?
네.
오케이. 자, 봅시다, 여러분. 자, 3강입니다. 이육사의 황혼이라는 시가 있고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가 있습니다. 쉽게 쓰여진 시는 너희들 2학년 때 했다.
네.
기억나지?
네.
그래서 간략하게만 할 거고 여기 앞에 있는 이육사의 황혼한 시를 꼼꼼하게 좀 보도록 하겠다. 자, 너희가 가장 어려워하는 시는 어떤 시냐면 현대시에서 의미를 분명하게 전달하지 않거나 아니면 전달할 의미가 되게 추상적이어가지고 그것들이 너희가 공감하기 힘든 경우의 시들을 너희는 어려워한다. 근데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시는 자신의 화자의 감정을 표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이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지.
네.
그죠? 여자친구 나중에 연애해보면 알 거야. 여자친구는 기분 되게 다운돼 있어. 왜 그래? 너 왜 어디 아파? 왜 그래? 물어보면 다 뭐라 그래?
그냥.
아, 몰라. 이렇게 하죠? 그죠? 자신의 감정을 자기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시에서는 그걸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알릴 수 있겠니? 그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능력이 필요해? 그 추상적인 것들을 어느 정도 너희 스스로 구체화시켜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고 문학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 아니야. 자, 가와 나의 공통점을 묻는 문제. 이건 너무 쉽다. 이런 거는. 그죠? 너무 쉽고. 표현사의 특징을 묻는 문제니까. 그 다음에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야. 선생님 이런 문제 어떻게 풀 수 있다고? 두 가지. 시를 읽어내려 가면서 그 해당하는 부분에 이것을 읽고 같이 이해하려고 하면서 풀어나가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그죠?
네.
그러면 한 편의 시가 끝난 다음에 뭐 뒤까지는 뒤까지 있겠지? 한 편의 시가 끝난 다음에 정서에 빗대어 주제 파악하고 정서에 빗대어서 여기에 있는 말들이 맞는지 틀린지를 판단하면 된다고. 제일 안 좋은 건 뭐라고? 가나 다 읽고 나서 이거 푸는 거라고.
음.
알겠지? 그럼 시간이 또 걸려.
네.
그렇지? 읽어봅시다. 이육사와 윤동주는 방의 이미지를 통해 현실이나 자기 내면에 대한 의식을 드러낸답니다. 자기 내면의 의식. 그지? 정서다 이 말이야. 생각이나. 이육사는 좁은 골방 안에 있었어. 자, 자신으로부터 외부 세계로 관심을 넓혀가는 겁니다. 나 혼자에 대한 생각만 있다가 외부적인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다 이런 말이야.
음.
타자 지향적 삶을 추구하는 모습. 타자 지향적인 삶 뭐야? 이타적인 삶, 남을 위하는 삶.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된다. 처음에는 고립되고 협소한 공간이었겠지. 골방이니까. 그러다가 개방성과 확장성을 지닌 공간이 된다고 합니다. 이해됐죠? 자, 되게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다.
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골방에 커튼을 걷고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맞아들이노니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커튼을 걷었어. 외부 세계의 빛을 어떻게 하는 거야?
받아들여.
받아들이는 거지. 그럼 거꾸로 생각하면 그 전에는 커튼이 닫혀 있었겠죠. 그러면 이 골방은 어떤 공간이었을까?
실적.
폐쇄적인 공간이었겠죠. 그죠?
네.
닫혀있는 공간이었겠죠. 그런데 이제 뭐 하는 거야? 커튼을 걷는 겁니다. 그러니까 폐쇄적인 닫혀있는 공간이었다가, 그죠? 닫혀있는 공간이었다가 이제 열었어, 커튼을. 그래서 뭐를 받아들여? 황혼을 받아들이는 거야. 근데 어떤 마음으로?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받아들이는 것이니 황혼에 대한 화자의 가치는 긍정적, 부정적?
긍정적.
긍정적. 정성이잖아. 바다의 흰 갈매기들 가치도 인간은 얼마나 외로운 것이냐라고 했거든요. 아, 이 시적 화자가 생각하기에 인간은 어떤 존재다?
외로운 존재.
외로운 존재다. 근데 이 외로운 존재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한 게 뭐다?
갈매.
바다의 흰 갈매기들 같다. 뭐 생각해보면 되겠지. 바다의 흰 갈매기가 어떤 존재길래 인간의 외로운 의미를 비유했을까? 너희가 이제 생각을 해보시고, 알죠? 적어도 여기서는 인간이 외롭다는 거를 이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 인간 안에 누구도 포함될까?
나.
나도 포함이 되는 거겠지. 인간은 외로운 존재냐 아니야?
맞아요.
인간은 항상 외로움 많이 느끼니? 형아, 너 이번에 아플 때 혼자였어 아니었어?
아니었는데요. 저 대원이랑 같이 있었어요.
너희 새끼야, 네 동생까지 엄마까지 그런 거지.
작전이었어.
나쁜 새끼야 그냥. 이번에 코로나 걸린 사람은 알지? 인생은 혼자입니다.
맞아요.
혼자 격리 당하잖아. 그죠? 선생님 일주일 동안 혼자 살았습니다. 그죠? 오로지 날 구원해준 거는 쿠팡. 황혼아, 너의 부드러운 손을, 자, 의인화시켰어요. 뭐에게? 황혼에게. 부드럽다, 촉각적 심상이죠?
네.
그죠? 황혼을 촉각화시켜서 부드럽다라고. 긍정적 가치, 부정적 가치? 긍정적 가치죠.
긍정적.
그죠? 약간 변태스럽게 설명해볼까? 내가 좋아하는 남자친구가 내 손을 잡았어. 그 손길이 어떻게 느껴졌을까? 부드럽게 느껴졌겠죠. 그죠? 태훈이가 우영이 손을 잡았어. 우영이가 어떤 감정이 느꼈겠어? 더럽다고 느꼈겠죠? <laughs> 그죠? 그죠? 부드러운 손길입니다. 그것을 힘껏 내밀어라. 황혼에게. 그죠? 원래 간절히 원하는 거죠.
나의 뜨거운 입술을 마음대로 맞추어 버린다. 이때 입술은 진짜 뽀뽀한다는 그 입술이라기보다는, 그죠? 나에게 가진 나의 온기나 나의 생명력이나 뭐 그런 거를 추상적으로 드러낸다고 봐야겠죠.
네.
그죠? 내가 가진 것, 나. 이 입술, 나의 입술은 그냥 나라고 보면 돼, 나. 황혼을 맞아들인 나. 근데 나는 어떤 존재인 거야? 갇혀있던 폐쇄된 공간에서 살던 나였는데 이제 어때? 황혼의 부드러운 손길을 받아들인 나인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는 갇혀 지내지 않는 나인 거야. 여기까지 되지.
네.
그죠? 그래서 너의 품에 안겨있는 모든 것에도 나의 입술을 보내게 해다오. 황혼이 닿는 세상의 모든 존재들과 내가 서로 뭐 하길 원한다?
그리고
교류 혹은 교감하기 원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겠죠. 나를 보내고 싶다는 거니까. 다른 존재. 그래서 아까 보면은 뭐라 그래서 보기에서 타자지향적인 삶이라고 했죠. 타자지향적인 거지. 모든 것. 그죠? 그러면서 저 12성자의 반짝이는 별, 종소리 저물어 있는 산림 속, 숲속 그윽한 수녀, 시멘트 장판 위에 그 많은 수인, 수인은 죄수,
재수.
죄수에게도 의지가지 없는 그들의 심장은 얼마나 떨고 있는가. 아, 별들, 수녀들, 수인들은 마음이 어떻다?
말리는.
떨고 있는 존재들이야. 왜 떨고 있을까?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그죠? 불쌍한 존재라는 거죠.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유식하게 두 글자로?
연민.
그렇죠. 연민이라고 하는 것이죠. 화자가 느끼는 타존재에 대한 연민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타존재는 어떤 존재들인데? 외로운 존재들인 거죠. 연약한 존재들인 거고. 또 저 고비의 사막을 걸어가는 낙타를 탄 행상대, 장사꾼들, 아프리카 녹음 속 활 쏘는 토인들에게도 황혼아, 너의 부드러운 품 안에 안기는 동안이라도 지구의 반쪽만을 나의 타는 입술에 맡겨다오. 나는 과학을 정말 싫어하지만, 그죠? 여기 지구의 반쪽만이 어디서 나왔을까? 자, 황혼이
아, 해.
이게 뭡니까? 해입니다. 해. 받아들여. 해입니다. 이게 뭡니까?
지구.
지구입니다. 지구가 여러분 뭐 합니까?
다
맞아요.
돌면서 돌죠.
네.
그죠? 돌면서 돌죠? 이거 도니까 해가 비치는 지역은 뭐야?
1, 네.
낮. 그죠? 반대편은 밤.
어, 밤.
황혼이 진다는 소리는 낮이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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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해가 덜 비치기 시작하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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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지는 거죠? 밤이 되어가는 거죠.
네.
그죠? 나도 이 정도는 알아. <laughs> 그렇지?
<laughs>
그러면 얘들아, 해가 지구상에는 반드시 해가 비치지 않는 반쪽이 있는 겁니다.
있어요.
그죠? 그럼 그 해가 비치지 않는 반쪽은 뭐라고 생각해야 돼? 여기서는 황혼의 혹은 햇빛의 그 따스함을 받지 못하는 존재들인 거죠.
음.
그리고 그 반쪽의 존재들이 여기서 뭐라고? 별, 수녀, 수인, 행상들, 토인들이 되는 겁니다.
음.
이 각각이 어떤 누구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그냥 작고 연약하고 빛을 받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들이다. 이들이 그걸 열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뭐 하고 싶다고? 그들에게 나의 입술을 주고 싶다고.
음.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뭐 행복하게든 뭐든 교감을 하든 어쨌든 그들을 생각하고 싶다고. 그들에게 뭔가를 주고 싶다고. 그래서 이 5월의 골방이, 자, 이 골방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늑해졌습니다. 그 전에 폐쇄적인 공간이었을 때 골방이 아늑했을까?
아니요.
아니겠죠. 근데 커튼을 열어젖힌 이 골방은 어떻게 된 거야?
안 했어요.
아늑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나는 내일도 또 어떻게 될 거라고? 푸른 커튼을 걷을 겁니다. 그럼 황혼이 또 들어오겠죠.
네.
그죠? 그러니까 아까 보기에서 뭐야? 미래지향적 가치, 미래에 대한 기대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엄연히 사라지긴 시냇물 소리 같아서 한번 식어지면 다시 돌아올 줄 모르나 보다. 뭐 의미가 없고 그냥 이렇게 골방 안에 햇볕이 들어오는 그런 낙관적 상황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되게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내용의 시 같지? 그죠? 하지만 말하고자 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황혼, 빛이라고 하는 따스함, 폐쇄적인 공간을 극복하게 하는, 그죠? 그런 햇빛이 들어오고 그런 나만 느낀 행복이 아니라 나로 인해 또 누군가들도 그렇게 행복해지거나 폐쇄된 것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겁니다. 이해되죠?
네.
선생님의 기숙사 사감실이 얘들아 골방입니다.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애들 방보다 훨씬 작아.
진짜 조그만하구나.
진짜야. 요만한데, 딱 요만한데 여기에 이제 신발 이렇게 벗고, 여기 신발장이 있고, 여기에 옷장이 두 개가 있어요.
세상 모르겠어.
와, 옷장 난 태어나서 처음 봤어. 얘들아, 옷장은 옷을 옷걸이 걸면 옷장 어떻게 거니? 옷을 이렇게 걸죠.
네,
그래서 요렇게 빼죠.
네.
그죠? 뭔지 건지 모르겠지만 옷을 이렇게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죠? 옷 하나가 앞에 걸리면 뒤 옷이 안 보여. 우와, 어이가 없고, 어?
아,
어이가 없어? 거기에 팬티니 뭐니 놔둘 곳이 없어. 그래서 2층 침대 있잖아. 2층 침대가 있거든? 2층 침대 2층이 없어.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서랍장 같은 게 있더라고. 거기에 팬티를 넣어뒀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팬티가 24시간 뜨거워. <laughs> 왠지 알지? 바닥은 자꾸 따뜻하니까. 거기에 있는 팬티와 양말 자꾸 뜨끈뜨끈해. 아침 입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책상이 있거든? 딱 책상이 있어, 진짜. 여기 TV 있고 딱 책상이 있거든? 여기 냉장고 있고 침대가 딱 요만했어. 딱 붙었어, 침대하고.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야.
음,
야, 나는 그나마나. 능규쌤은 누우면 여기가 남아. 넘어가. 그러니까 능규쌤은 항상 자다 깼대.
음,
불편하니까. 내가 첫날 이렇게 자고 아, 답답해서 팔굽혀펴기라도 하려고 했더니 여기 팔을 대잖아. 그럼 여기 다. 팔굽혀펴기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세로로 해. 와, 여기 어떻게 살지? 생각하고, 와, 능규쌤 여기 3년 어떻게 살았지?
음.
생각을 했대. 근데 어제 문을 열고 들어가니 아늑하더라. 그냥 잠만 자면 되겠다 생각을 하니까 그냥 아늑하게 느껴졌어. 아, 제일 짜증나는 게 화장실이야. 화장실, 너네 이렇게 보통 아파트 가면 화장실 이쪽에 변기 세면대 있고 칸막이 있고 투명 칸막이 있고 이쪽에 샤워하는 데 있지.
네, 네,
거기 샤워하잖아. 그치? 문 열고 이렇게 유리문 같은 거 열고 들어가 샤워하지.
네.
이 기숙사 화장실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게 화장실이면 여기 세면대 달렸어, 이만하게. 여기 샤워기 달려있거든. 여기 변기야. 끝이야. <laughs> 끝이야. 그럼 내가 여기서 샤워를 서서 해야 되거든?
맞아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샤워를 하잖아. 그럼 여기가 다 젖어버려. 화장지고 뭐고 다 젖어버려. 그러니까 사람이 샤워 어떻게 해야 돼? 되게 겸손하게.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돼.
뭔지 알겠죠? 되게 개 짜증.
네, 행렬쌤 방으로 다른 거 아시죠? 아니야.
그래도 행렬 방에 TV 없지?
아, 예, 있어요.
TV 있냐?
진짜로?
재현이 형, 아니, 재현이 형이 거기서 잤어요. TV 보면서 자는 거.
자, 하여튼 자, 내용은 다 이해됐죠?
튀김쌤이랑 같이.
정리 따로 안 하겠다. 이런 자료는 다 올려줄 거니까 보시고, 아직 카페에 올려줄 거니까. 자, 1번 가와 나의 공통점은 적절한 거 하나만 가지고 푸시라고. 맞죠? 자, 가는 명사형으로 맺는 연을 끝맺는 방식을 통해 끊어. 명사형으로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요.
학교, 교실 이렇게 안 끝났죠?
네.
그죠? 2번 촉각적 이미지를 활용했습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까 부드러운 있었죠?
아, 네.
황훈아 너 부드러운 손 있었죠?
네.
화자에 대한 인상 좋으니까 인상 부드러운 거죠.
아니, 네.
맞네. 동일한 행위를 반복한답니다. 행위 반복한 거야. 한 행위, 한 줄이 있어 없어?
없어요.
시간적 배경 활용한답니다.
없어요. 없어요?
뭐야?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떻게 있어요?
커튼으로?
커튼 아니죠. 낮에도 커튼 칩니다. 밤에도 커튼도 치고.
5월.
아니죠. 여러분 제목이 뭡니까?
황혼.
황혼이죠.
아,
황혼은 언제? 저녁 무렵이죠.
저녁에.
시간적 배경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삶에 대한 깨달음. 아, 이건 좀 선생님 생각에 되게 애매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깨달음은 몰랐던 걸 알게 되거나 소홀히 했던 거를 더욱더 깊게 알게 되는 게 깨달음이거든. 근데 이 시는 골방 안에서 커튼을 걷고 그것을 통해서 타자를 지향하는 삶을 생각하는 거거든. 근데 이걸 깨달음이라고 말해야 되나?
음.
얘는 있대. 수능특강 해설을 한 사람은 있대. 그렇죠? 선생님은 반신반의. 알겠죠? 하여튼 있대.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의도에서 문제를 출제하는지는 알겠지.
네.
특정한 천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 뭡니까? 누구야? 라고 불러야 합니다.
네.
알죠? 그래야 말을 건네는 방식이야.
네.
2번 아니면 4번이겠네.
네.
자, 쉽게 쓰여진지 얼른 훑어봐. 촉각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죠? 대충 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자, 3번.
쌤, 그 쉽게 쓰여진 시 보면은
쉽게 쓰여진 보면은.
포근이 있잖아요. 포근이.
그렇지.
그 촉각 아니에요?
봐봐, 문제를 보면 그래, 그거는 포근이는 촉각이다. 따뜻한 거니까. 그죠? 맞아요. 자, 문제를 다시 볼까? 포근이 담겨있는 학비봉 아니, 다시.
아,
문맥을 읽어볼까? 학비봉투 나오는 부분인데.
땀내와 사랑해.
땀내와 사랑내가 포근이 풍기는 보내주신 학비봉투를 받았다. 학비봉투에 대한 인상이네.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땀내와 사랑내니까 후각적 심상이거든. 냄새니까. 그죠? 그러니까 냄새가 포근히 풍긴다 라고 했으니까 이건 후각으로 보는 게 맞겠다. 근데 이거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일 것 같아. 그죠? 좋았어. 그죠? 그 다음에 2번. 황혼에 기대하는 바를 강조하여 황혼에 대한 화자의 우호적인 태도를 드러낸답니다. 기역을 볼까요? 자, 기역. 자, 힘껏 내밀어라. 왜? 너의 손길을 잡을 수 있도록, 의인화시킨 황혼을 잡을 수 있도록 너의 손을 내밀어 주라. 어떻게 하고 싶으니까? 빨리 잡고 싶으니까. 우호적인 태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우호적인 맞죠? 그 다음에 얼마나 떨고 있는가? 이 얼마나는 뭐 하고 싶겠어? 뭐 하는 걸까?
강조.
강조하는 거죠. 그죠? 얼마나 떨고 있었을까? 뒤에 떨고 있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답안을 볼까요? 별들, 수녀들, 수인들의 연약함을 강조하는 거네. 그죠? 그래서 연민을 드러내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는 거. 3번. 화자가 골방에서 현재 느끼는 감정을 강조하며 황혼을 통해 화자가 얻는 가치를 드러낸다고 그랬거든. 자, 골방이 아늑하다라고 말했죠.
네.
그죠? 긍정적 가치, 부정적 가치?
긍정적.
긍정적 가치죠. 그죠? 맞겠다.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가에서 너의 품에 안긴 모든 것에 나의 입술을 보내는 것은 화자가 지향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자, 너 품에 안긴 모든 것에 입술을 보내는 겁니다. 여기로 보기로 따지면 뭐겠어?
타자 지향적.
타자 지향적 삶입니다.
네.
그죠? 모든 것에 보내는 거니까. 다음 골방에서 인간의 삶에 대해 바다의 흰 갈매기 같다고 표현한 것은 화자 자신의 처지를 형성한 것이건 어떤 처지?
외로운 처지.
외로운 것이냐, 외로운 처지. 화자 자신도 포함되는 거라고 했잖아.
네.
골방에서 지구의 반쪽을 떠올린 것은 방의 개방적이고 확장적인 이미지입니다. 맞아.
네.
내 조그만 골방에서 지구의 반쪽이라는 거대한 공간까지 확장시킨 거죠. 맞죠? 지금 가만 보는 거야. 4번 행상대와 토윤들을 떠올린 것은 관심을 외부 세계로 넓혀가는 게 맞죠? 행상대와 토윤들 아프리카 막 이런 데니까 넓혀간 거잖아.
네.
자, 가에서 푸른 커튼을 걷을 내일을 떠올린 것은 미래에 대한 화자의 기대감이 맞죠. 커튼을 걷고 황혼에 또 들어올 거니까.
네. 네.
가는 다 맞네. 가는 다 맞아요. 답 몇 번이야?
5번이요.
자, 쉽게 쓰인 시는 아니까 우리가 바로 보자. 나에서 학비 봉투를 받아 교수의 강의를 들어가는 것은 현실을 이겨내겠다는 의지니?
아니요.
아니지, 뭐죠?
안주에 대한 의지.
그렇죠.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을 비판하는 거죠. 그죠?
네.
자, 쉽게 쓰여진 시 대충 봅시다. 대충. 이왕 했으니까. 자, 윤동주의 시세계 두 가지 단어를 떠올려야 됩니다. 뭐야?
윤동주 의지적 반성문.
성찰.
네.
그죠? 성찰. 한 가지 단어 성찰. 그 다음에 가끔씩 뭐야?
의지.
저항.
저항.
의적태도를 지니까.
네.
자, 창밖에 봄비가 밤비가 속살거려. 시간적 배경이고 밤. 비가 속살거리고 내리는 거 의인화시켜가지고 뭐야? 어떤 분위기? 비가 내리는 우중충한 분위기. 시의 전체 분위기를 형성하는 거였어. 거기에 육첩방은 남의 나라. 지금 육첩방이라고 하는 일본 남의 나라에 있는 시적화의 처지를 드러낸 것이고, 시인이란 슬픈 천명이다라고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슬픈 천명이가 중요한 거죠. 시인은 시를 써야 되는 게 하늘 주신 운명인데 그것이 슬픈 거야. 왜 슬퍼? 시 쓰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거 말고 땀내와 사랑내와 포근히 풍기는 학비 봉투를 받아가지고 나는 그저 뭐 한다고? 늙은 교수의 강의만 들어갈 뿐이야. 의미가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것.
생각해보면 어릴 때 동물도 하나둘 모두 다 잃어버렸습니다. 뭐야? 상실.
그죠? 시적 현실, 여기 남의 나라에서 느끼는 상실감. 나는 무엇을 바래서 다만 이렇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가라앉는 것일까? 하강적 이미지의 시어를 통해서 시적화자의 고된 고통스러운 마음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죠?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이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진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이것 때문에 나는 시인을 슬픈 천명이라고 여기는 거죠.
네.
세상은 살기 어려운데 나는 쉽게 시가 쓰여지고 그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하니까. 자, 육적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다. 다시 한번 환기하는 거고. 자, 이제 앞에까지는 자책하고 부끄러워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등불을 밝힐 겁니다. 등불, 시적화자의 의지를 상징하는 겁니다. 어떤 의지를 상징하는 겁니까? 내가 어둠을 내몰 거야. 어둠은 사회적 현실이라면. 그죠? 나는 이제 등불을 밝힐, 시만 쓰는 게 아니고 뭔가 해낼 거야. 그래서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릴 거야. 아침, 시적화자가 진정 원하는 세상. 그죠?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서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악수는 선생님 참 뭐라고? 교감이에요, 교감.
네.
그죠? 어떤 교감? 그 전에 과거에 나는 어떤 존재였어? 반성하고 후회하고 자책만 하는 나. 근데 지금의 나는 어때?
의지적.
의지를 가진 나. 그래서 괴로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의지를 가진 나가 과거에 반성만 하는 나에게 손을 내밀어서 이제 힘들었던 것을 극복하고 진짜 원하는 것을 지금 추구하려 하는 것. 그죠? 그것이 나타난 겁니다. 1학년 때 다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했습니다.
네.
자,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